예정이다. 삼성물산 관계자는 이찬원 씨를 이세 본사에서 전속 모델로 초청하기 위해 이찬원 씨에게 연락했다고 소문을 들었다. 국내 최고의 전자회사와 협력할 수 있는 이찬원 소속사의 엄청난 기회다. 과연 사실일까? 아니면 소문일까? 삼성전자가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에 떠돌 이재용 부회장의 옥중 특별회견문이 가짜뉴스라는 입장을 밝힌 가운데 실제 이 부회장에 별도의 서한을 전달하는 것도 불가능했던 것으로 파악됐다. 이달 20일부터 21일까지 이틀간 온라인 커뮤니티와 각종 SNS에서는 지난 18일 국정농단 파기환송심에서 징역 2년 6개월의 실형을 선고받아 법정 구속된 이 부회장이 수감 중인 상태에서 직접 작성한 것처럼 보이는 글이 떠돌았다. 해당 가짜 글에는 올바른 처신을 하지 못한 저의 불찰에 몰아드릴 말씀이 없다. 이제 50일 넘은 나이지만 여태껏 저의 의지와 관계없이 정해진 길을 걸어야 했다. 모두들 더 날개 너그럽게 대해주는 분들밖에 없었고 양보와 배려를 예사롭게 생각했다는 등의 내용을 닮았다. 삼성에서 80억 원이 본인과 개인 돈으로 지원했어도 뇌물을 변함이 없었을 것이다. 이제 이 나라를 떠나려고 생각한다. 그룹 본사부터 제3국으로 옮기겠다. 신기업의 나라로 가서 세계를 선도하는 기업으로 키우겠다. 마침표. 라포엠 유채훈, 정장 광고 따놓은 당상위. 이찬원, 김희재순. 네티즌들이 정장 광고는 따놓은 당상이라고 생각하는 스타는? 으로 그룹 라포엠 유채훈을 뽑았다. 커뮤니티 포털 사이트 디시인사이드 대표 김유식과 취향 검색 기업 마이셀럽스가 운영 중인 익사이팅 디시가 정장 광고는 따놓은 당상이라고 생각하는 스타는? 으로 투표를 실시한 결과 유채훈이 1위에 올랐다. 이 투표는 지난 17일부터 23일까지 총 7일간 진행했다. 차은우는 32,559표, 50% 지지율로 1위에 올랐다. 2위로는 이찬원이 선정됐다. 3위에는 김희재가 꼽혔다. 이외에 가수 헨리, 배우 박해진 등이 뒤를 이었다. 임영웅, 영탁 이찬원, 캘린더 판매. 팬들 요청으로 한정수량 오픈. 가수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의 모습이 담긴 캘린더가 판매된다. 팬들 요청에 응답하기 위한 결정이다. 미스터 트롯과 사랑의 콜센터 공식 SNS에는 사랑의 콜센터 엑스봉숭아학당 캘린더 한정수량 오픈이라는 글과 함께 이미지가 게재됐다. 이들은 캘린더 이벤트 당첨 발표에 많이 아쉬우셨던 분들, 이벤트 상품으로 제작했던 캘린더를 많은 분들의 판매 요청에 1월이 지나가기 전 급한 준비로 한정수량 오픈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라고 밝혔다. 앞서 TV조선 사랑의 콜센터 측은 본방사수 이벤트 상품으로 캘린더를 마련했다. 가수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는 이에 사인을 하고 스티커까지 함께 들고 인증사진을 전해 팬들의 기대감을 높이기도 했다.
당첨이 되지 않은 팬들의 요청이 이어졌다. 캘린더 판매까지 이어지게 된 결과다. 사랑의 콜센터와 뽕숭아학당 캘린더는 오늘 25일 저녁 8시 사이트 리빙딜과 카카오톡 선물하기를 통해 판매된다. 사랑의 콜센터 측은 더 많은 분들이 구매하실 수 있도록 리빙딜 1계정 2개, 카카오 1계정 1개, 구매 한도가 조정됩니다라고 덧붙여 설명했다. 한편 TV조선 뽕숭아학당은 매주 수요일 밤 10시, 사랑의 콜센터는 매주 금요일 밤 10시에 각각 방송된다. 이찬원 김희재, 꽃받침 희디 언뜻 또디의 저세상 잔망 플러스 귀염미. 가수 이찬원과 김희재가 잔망 매력을 뽐냈다. 24일 미스터트롯 공식 인스타그램에는 그때그때 다른 트롯 차트 쇼플레이 리스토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이 게재됐다. 사진에는 깜찍한 트레이닝복을 맞춰 입은 이찬원과 김희재가 꽃받침 포즈를 취하고 있다. 웹예능 플레이리스토에서 희디와 또디로 활약 중인 두 사람의 찰떡 호흡이 예상되는 스틸컷에 팬들의 기대감이 모인다. 사진을 본 네티즌들은 요즘 이거 기다리며 살아요. 둘 다 너무 귀엽다. 그냥 둘이 그룹으로 데뷔하자 등의 반응을 보였다. 한편 웹예능 플레이리스토는 25일 오후 7시 공개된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이찬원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모아놓은 채널 이찬원 뉴스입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이 정승제에게 믿어 휴대폰 빌려주었더니 정승제는 이찬원 폰에서 충격적인 것 보였다. 이찬원은 후회하기 늦었다. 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사랑의 콜센터 비하인드에서 이찬원이 사진 찍기 위해 정승제에게 휴대폰을 빌려주었습니다. 정승제는 이찬원 공개치 않은 귀여운 셀카 우연히 보였습니다. 이찬원은 엄청 부끄러웠습니다. 그 셀카 라크에 써야 한다고 했습니다. 수학 한타 강사 겸 트로트 가수 정승제가 미스터트롯 톱6과 재회해 감격의 우정샷을 찍었다. 그는 지난 15일 방송된 TV조선 사랑의 콜센터의 고민해결사로 초대받아 듀엣으로 열창해 반전 매력을 선사했다. 방송 후 그는 미스터트롯 출연자들과 오랜만에 재회의 인증샷을 찍었다. 지난해 내일은 미스터트롯에 출연한 정승제는 1년 만에 재회한 진선미, 임영웅, 영탁, 이찬원과 다정하게 차례로 단독샷을 찍어 자신의 SNS에 공개했다. 이어 그래서 듣던 대로 인성갑 탑6님들 한 명 한 명에게 감동했어요. 특히 사진 찍고 싶다고 했더니 폰까지 기꺼이 빌려준 이찬원님 덕분에 좋은 추억 많이 남겼어요 하며 감사한 마음을 표현했다. 한편 정승제는 지난해 12월 트로트 데뷔곡 어화둥둥을 발표해 정식 트로트 가수로도 활약 중이다.
또한 미스터트롯 직장부 비조로 인연을 맺었던 정우, 김민영, 하동근, 성빈 등과 함께 유튜브 채널 트롯오빠에서 주간 트롯돌이라는 콘텐츠로 다양한 맡았다고 밝혀 찬또 위키의 힘을 뽐냈다. 15일 방송된 사랑의 콜센터는 소통 전문가 김창호, 육아 박사 오은영, 정신과 전문의 양재웅, 수학 1타 강사 정승제, 마술사 최현우, 댄스 마스터 박지우 등 인생 선생님이 출연, 톱6과 팀을 이뤄 무대를 꾸몄다. 1타 강사 정승제와 팀이 된 이찬원은 코로나19로 인해 학교에 자주 못 가다 보니 성적이 자꾸 떨어진다. 2학년이 되면 새로운 마음으로 공부도 열심히 하고 학생회장에도 도전하고 싶다라는 시청자의 고민을 받았다. 이에 붐은 이찬원 씨도 초중고 내내 학생회장을 하지 않았냐고 언급해 눈길을 끌었다. 이찬원, 학생회장 놓치지 않았던 비결 노래. 이찬원은 시청자를 위해 학생회장으로 당선된 비결을 공개했다. 이찬원은 내 비결을 전하며 이찬원 뽑아줘요 이번 짱짱이라며 노래를 부르기도 했다. 학창시절 학생회장을 지냈던 영탁도 시청자를 위해 조언했다. 영탁은 포스터를 잘 만들어야 한다. 카피가 중요하다. 나는 내 이름 세 글자로 삼행시를 짓기도 했다고 실질적인 정보를 전했다. 이찬원을 비롯한 톱6과 명사들의 진심 어린 조언이 공개된 사랑의 콜센터는 분당 최고 14.6%의